펜션이 가장 바쁠 시간 토요일 오후 두 시 막 도착한 A 손님을 백일 호 객실로 안내를 하고 약 삼십 분 후가 지나니까 B 손님이 펜션 주차장에 주차를 한 후에 트렁크를 열어서 많은 짐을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B 손님은 본인이 예약한 백일 호 객실을 지금 입실할 수 있냐고 펜션 사장에게 묻습니다. 이런 상황이 펜션을 운영하면서 가장 최악의 상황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로 오버부킹. 손님에게 불편한 방을 제공했다가 컴플레인이 걸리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큰일이지만 펜션 사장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정신없이 바쁜 시즌에 오버부킹이 생겨서 곤혹스러웠다고 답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오버부킹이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빈번하게 변하고 있는 예약 시스템에 있습니다. 이전에는 펜션 사장이 펜션 홈페이지의 예약 시스템 하나만 잘 들여다보면 됐었는데 언제부터인가 네이버 예약이라는 시스템이 생겨서 관리해야 할 예약 시스템이 두 개가 생긴 겁니다. 거기에 야놀자나 여기어때 쿠팡 등 새로 관리해야 될 예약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점검해야 될 예약 시스템만 두세 개가 넘어버린 겁니다. 평소라면 괜찮지만 정신없는 시즌에 돌입하면 예약이 된 방인지도 모르고 중복으로 손님을 맞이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 오버부킹은 전적으로 펜션 측의 책임이 있습니다. 어려운 시간을 내서 먼 길까지 찾아온 손님에게 돈을 돌려드릴 테니까 없던 일로 하고 돌아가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만약 이렇게 초보다운 대응을 한다면 인터넷 공간에 온통 펜션 측의 잘못과 초보적인 응대에 대한 악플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을 겪은 손님은 추후에 악플뿐만이 아니라 손해배상에 대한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펜션 측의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깔끔하고 빠르게 해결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의 대처는 소비자들이 예상하지 못할 정도의 제한을 해야만 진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상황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객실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겁니다. 만약 업그레이드를 할 방이 펜션에 남아있지 않다면 인근의 펜션 중에서 더 좋은 펜션을 예약해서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 인근에 아무리 찾아봐도 손님이 예약한 방보다 더 좋은 방이 없다면 비슷하거나 그레이드가 낮은 객실을 펜션 측에서 결제를 한 후에 이전에 입금했던 숙박료까지 돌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간혹 이런 큰일에 절대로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사장도 있습니다. 이십만 원을 아끼려다가 천만 원을 손해보는 경우도 있다는 걸 꼭 명심해야 됩니다.